자, 안녕하세요. 자, 두 번째 문법입니다. 은는커녕, 네, 명사하고만 사용됩니다. 네, 자, 그래서요. 앞의 내용은 물론이고 그것보다 못한 것도 부정할 때 사용한다. 자, 이게 조금, 네, 설명이 조금, 그래서 제가 다시 정리했는데, 앞말은 말할 것도 없고 뒷말이 더 심하거나 좋지 않을 때 사용한다. 자, 이렇게 좀 시원하게 설명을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니까 앞말이라는 게 뭐예요? 이 커녕이라고 쓴 앞쪽에 있는 문장을 말하는 거죠. 그렇죠? 그럼 이제 뒷말은 요 뒤에 여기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럼 대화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나 씨하고 제이슨 씨입니다. 현금을 많이 가지고 다니는 편이에요? 아니요. 카드를 사용하니까 현금은커녕 지갑도 안 가지고 다녀요. 그러니까 현금은 말할 것도 없고, 어? 뒤가 더 심하다. 안 가지고 다녀요. 그러니까 더, 뭐랄까, 아예, 예, 이건 이제 좋지 않은 건 아니죠. 여기서 이제 좋지 않은 걸 사용한다고 했는데, 그냥 부정하는 거죠. 그렇죠? 네네. 그럼 이제 이쪽을 보겠습니다. 회사에서 보너스 좀 받았어요? 아니요. 보너스는커녕 아직 월급도 안 받았어요. 바로 딱 이 문장에 제가 이 설명한 게 딱 맞아 떨어지는데, 여기에 보면은요. 그 보너스는 말할 것도 없고, 어? 더 심해. 월급도 안 받았어요. 그렇죠? 바로 이제 이런 경우입니다. 네. 자, 과제 제출은커녕 아직 시작도 못했다. 그렇죠? 과제는 말할 것도 없고, 말할 필요도 없고, 더 심해. 아직 시작도 못했어. 요즘에는 극장에서 영화는커녕 집에서 텔레비전 볼 시간도 없다. 그렇죠? 주로 뒤에 부정적인 거 좋지 않을 때. 근데 이 문장은 부정적인 건 아니에요. 이거는. 네. 그래서 아마 이거를 중심으로 여기 설명을 쓴 것 같습니다. 네. 전체적인 문장을 보면 다 부정이 많이 나오죠. 자, 제가 준비한 게 좀 많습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준비한 게, 네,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형태는요. 이제 여기 보면 이제 기는커녕, 기가 왜, 여기 지금 이제 이거 활용 보겠습니다. 칭찬, 칭찬은커녕, 선물, 선물은커녕이 명사하고 말하는 거잖아요. 명사, 칭찬, 선물. 여기도 고기는커녕, 투자는커녕. 근데 이제 형용사도 된다고 여기 지금, 아, 형용사, 그렇죠. 형용사는 여기 이거 이제 기는으로 사용하는 기는. 어? 예쁘기는, 기가 들어가면서 그 명사형으로 바뀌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은는 말할 것도 없고의 뜻이 되는 거예요. 부정적인 상황에서나 긍정적인 상황에서 다 사용된다. 이게 바꿔 쓸 수 있는 건데요. 만약에 이게 된다면 보세요. 그는 춤은 말할 것도 없고 노래도 잘한다. 그는 춤은, 그렇죠. 만약에 이 은커녕으로 바꾸면 이렇게 되죠. 그는 춤은커녕 뭐 걸어다니지도 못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되죠. 네. 자, 그 다음에 고사하고가 있어요. 고사하고. 고사하고는요, 은는커녕의 강조형이에요. 한 번 더 강조하는 거. 예. 자, 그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게 강조인지. 그러니까 이제 여기 하나 더 설명을 제가 써놓은 게 있는데요. 명사와도 같이 쓰인다. 뒤에는 앞에 명사와 대비되는 말이 오는데 여기서 흔히 보조사 도, 조차, 마저가 쓰이기도 한다. 네. 자, 보세요. 그는 춤은커녕 제대로 걷지도 못해요. 그는 춤은 고사하고 제대로 걷지도 못해요. 응? 그러니까 그 고사하고가 주로 이 말하는 연령대는요, 나이가 드신 분들이 좀 고사하고라는 말을 많이 쓰죠. 나이가 제가 보기에 어린 아이들이 고사하고라는 말은 좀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글쎄요, 고등학생 이상 정도가 넘어야 좀 고사하고 이런 걸 좀 많이 사용 빈도가 높아지는 걸로 제가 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보면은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조차 도가 들어간 문장 하나 보겠습니다. 목이 아파서 밥은커녕 물조차 마실 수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렇죠? 또 여기서요, 고사하고 들어간 걸 보겠습니다. 목이 아파서 밥은 고사하고 물조차 마실 수 없습니다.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은커녕을 더 강조한 거죠. 자, 여기도 보겠습니다.
그는 다른 사람을 돕기는커녕 자신의 일도 제대로 못해요. 도, 도, 도. 어? 그는 다른 사람을 돕기는 고사하고 자신의 일도 제대로 못해요. 자, 이런 식으로 요 마저 문장은 제가 이제 준비를 안 했는데요. 못 했는데요. 아무튼 네, 이런 식으로 네, 고사하고도 네, 있다는 여기 교재에 고사하고가 없습니다. 는커녕 여기다 고사하고 하나 좀 더 넣었으면 좋을 뻔했는데요. 자, 그러면 제가 준비한 네, 문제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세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자, 다음을 읽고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십시오. 집을 사기는커녕 월세 낼 돈도 없어요. 집 사는 건 말할 것도 없고 더 심해. 월세 낼 돈도 없는데 무슨 집을 사? 이런 뜻이죠. 택시는커녕 버스 타고 다닐 돈도 없다. 택시가 뭐야? 어? 그런 뜻이에요. 어? 버스 탈 돈도 없는 사람이 무슨 택시를 타? 이런 뜻이잖아요. 그렇죠? 3번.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기는커녕 잘해요. 이거 무슨 생뚱맞은 소리예요. 그렇죠? 그렇죠? 3번이 옳지 않은 그렇죠? 이번 여름에는 휴가는커녕 제 시간에 퇴근도 못할 것이다. 휴가가 뭐야? 휴가가 다 뭐야? 그렇죠? 자, 여기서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기는커녕, 여기서 공부를 열심히 하기는커녕, 책도 준비 안 했어요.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되죠. 그래서 이 문장은 완전히 네, 말도 안 되는 문장이고요. 네. 자, 2번 보겠습니다. 칭찬은커녕 야단만 맞았다. 네, 이 문장은 틀린 게 아니고요. 네. 그는 고마워하기는커녕 오히려 나를 비난했다. 응? 도와줬는데 나를 고마워해야 되는데 오히려 나를 비난했어요. 그래서 또 맞아요. 문장으로. 그렇죠? 다음에 그 나라는 물이 부족해서 목욕은커녕 마실 물도 없다. 네, 우리 그 물이 부족한 나라 보시죠. 아프리카 쪽에 보면 막 그 좀 뭐 흙탕물 같은 것도 막 아이들이 마시는 거 보고 안타까운 그런 것도 있잖아요. 뭐 그러니까 목욕은 어떻게 해? 물도 마실 물도 없는데. 그렇죠? 네. 자, 그 다음에 4번. 그 영화는 재미있기는커녕 배우들의 연기가 아주 뛰어났다. 그럼요. 재미있기는커녕 그 뒤가 더 부정이 나와야 되잖아요. 여기 보면 야단 맞다, 비난하다, 다 부정이잖아요. 마실 물도 없다. 어? 재미있기는커녕 뭐 돈이 아깝다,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되죠. 어? 재미있기는커녕 후회만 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되죠. 그렇죠? 네. 그래서 정답이 4번은 네, 틀린 거죠. 여기도 지금 다 보면 돈도 없다, 여기 돈도 없다, 이거는 뭐 틀린 문장이고요. 못할 것이다, 다 부정이 나왔어요. 부정이. 자, 그럼 3번을 보고 한번 종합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사고가 줄기는커녕 더 늘었다. 교통사고, 그렇죠. 예를 들면은, 네, 이것도 맞아요. 줄기는커녕 더 늘었어. 무슨 소리야. 응? 월급이 오르기는커녕 보너스도 받았다. 하하하하하. 이거는 안 되죠. 이거는 뭐죠? 그 뒤에 이거 부정이 와야 되는데, 에? 오르기는커녕, 월급이 오르기는커녕 언제 받을지도 모른다. 뭐 이렇게 해야 되죠. 그렇죠? 그래서 정답은 이제 여기 2번이고요. 그럼 이거 왜 틀렸는지 볼게요. 우리는 데이트는커녕 얼굴도 보기 힘들다. 둘이 데이트 잘해요. 그러니까 데이트가 다 뭐예요? 우리는 얼굴 보기도 힘들어요. 맞죠? 요즘 부모님을 찾아뵙기는커녕 전화도 못합니다. 찾아뵙는 게 다 뭐예요? 전화도 잘 못하는데. 그렇죠? 그래서 2번. 네, 그래서 지금 공통점을 보면은요, 여기 뒷문장에 다 부정문이 와요. 부정문이. 근데 가끔, 네, 아까 그 예문에서 본 것처럼 여기서 하나 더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카드를 현금은커녕 지갑도 안 가지고 다녀요. 근데 이런 경우는 아주 예외적인 거예요. 에? 나머지는 다 뭐 안 받았어요. 못했다. 시간도 없다. 다 이런 식으로, 어? 다 이런 식으로. 근데 고사하고가, 여기서 이제 고사하고를 제시 안 해서 저도 고사하고에 대한 그 예문은 만들지 않았는데요. 이 고사하고로 바꾸면 되는 겁니다. 네. 자, 그러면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